떡국 먹어.
쥐 같은 거 만들어놨네.
호떡이랑 같이 먹어야 된다. 그게 떡국이잖아. 어때? <laughs> 어때?
하나 줄까 봐.
아, 왜 그런데, 왜 그런데, 왜 그런데? 아!
너에게 닿기를 원해. Rap legend.
바람처럼 스쳐가는
Surprise, motherfucker.
두렵지 않은 남들 뜨거운 가슴 그저 난 남자일 뿐이야. 지정한 이 시대의 야인. 자, 여러분, 지금 동명대 13번 건물에 와 있습니다. 여기서 민창이 일을 하고 있는데요. 참 민창이를 다 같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민창아! 핑지입니다.
반갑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자, 여러분, 오늘은 꿩 대신 닭 속담을 리뷰해봤는데요. 닭이 꿩을 대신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.
그게 아니라 이씨. 꿩이랑 닭은 된다 쳐도 떡이랑 호떡은 안 되지. 모주리 같은 놈아.
그렇다네요.
다음에도 이딴 요리 한번.